저는 권용종입니다. 제가 우리 가나다 순서가 돼서 팔 번째로, 팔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 어, 우리 같은 조에서 실험 다른 사람 오 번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. 아, 저부터 소개하죠. 저는 효성여대에서 이제까지 근무하다가, 이제까지 근무하다가 효성여대를 명예퇴직했습니다. 명예퇴직하고 지금은 뭐 나와서 쉬니까 참 그, 너무 그 적적하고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뭐 서예를 한다고 좀 끌적거리고 있습니다. 그, 그리고 제 아들은 의과대학을 나와가지고 지금은 저기 카도, 대구 가톨릭대학 의과대학을 지금 부교수로 있습니다. 그리고 딸은, 딸 소개는 그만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그거 이제 박정식 동문 그 사제로 한 거야. 어, 사제를 틀어서.
아, 우선 반갑고요. 에, 또 특히 그 참 이국 만리 외국에서 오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반갑습니다. 에, 저는 어, 그 졸업 오십 주년, 졸업 반세기 이때까지 그때까지 산다고 평소에 생각하지 아니했는데 아, 오늘 이 참 덧없는 세월 유수같이 흘러서 어느덧 칠십 중반에 이르렀습니다. 우리 다 함께 축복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제가 아, 길게 소개할 수도 없고, 어, 제 장녀는, 어, 지금 서대문구 홍제일동에서, 어, 김은하 소아과를, 어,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아, 하루에 그 환자가 한 이백 내지 삼백 명, 어, 폐작사를 두고, 어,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제 똑똑한 딸이 하나 있습니다. 아, 이, 이 김은하 소아과에 랜딩하고 싶은, 어, 그런 직간접적인 그런 의사가 있으시면은 무료로 하도록 제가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. 사실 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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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행복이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. 가까운 데 있다. 가까운 데서 찾아야 한다. 찾아서 느껴야 한다. 못 느끼면 헛방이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오늘 어, 항상 건강하시고 구구팔팔 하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다음 우리 권영준. 다음에 우웅열 동문님.
네, 네. <coughs> 반갑습니다. 저는 십이 번 우홍열입니다. 처음에는 약국 개업했다가 부인이 약사입니다. 그래가지고 약국은 부인한테 맡겨놓고 신풍제약에 근무하다가 좀 크면서 또 서울 갔습니다. 신풍제약이. 그 뒤에는 이제 유림제약에 근무하다가 유림제약도 커서 경기, 경기도로 가고, 그 뒤에는 대구에 있는 제일제약에서 주사제만 생산하는데 일보, 일복이 많아가 아직 네, 제일제약에 근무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고 아들이 둘인데 큰아들은 모바일 소프트웨어 벤처기업 몇 명이서 어울려가지고 그걸 네, 서울에서 하고 있습니다. 둘째 아들은 내과 전문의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보게 돼가 너무 기쁘고요. 그러고 오십 년 전으로 또 시간여행도 할 수 있는 소중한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
다음에 최연수 동문입니다.
백사 번 최윤수입니다. 멀리서 온 분들 반갑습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어, 김순자님하고 전정식님하고 두 분 보면 헷갈려가지고 실례를 했습니다. 사과드립니다.
에, 대구에 낙향, 서울에 있으려고 그러다가 촌놈이 촌에 살아야 되겠다 싶어서 대구로 낙향했습니다. 대구 가톨릭대학에서 어, 정년 퇴임하고 지금 쉬고 있는, 쉬고 있습니다. 근데 한 삼 년 쉬다 보니 너무 뭐랄까 심심해서 조그마한 약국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한 네 시간 정도 뒷바라지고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어디 그거 잘못, 잘못하는 건 아닙니다. 면허 좀 빌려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런 건 안 합니다. 어, 제 딸은 전산과로 나가 전산과 하게 하고, 예, 자리를 못 잡고 이리저리 그 시간 강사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아들 하나가 있는데 그놈은 소아과를 전공하고 구미에서 지금 어, 해바라기 소아과라고 조그마한 그 의원을 차리고 하고 있습니다. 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우리 집 사람은 우리 옆 동네 간호학과 나온 출신입니다. 그것을 연애한 거 아닙니다. 어, 내려와서 한참 장가 못 가고 있다가 누구 소개로 그, 예, 선을 보고 결혼했습니다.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근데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 몇 분은 제가 못, 진짜 못 알아봤어요. 어, 그좀 자주 뵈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. 근데 특히 노안, 노한성 그 학생이 인터넷에 여러 가지 소식을, 어, 띄워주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외국에 계신 분들도 소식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. 너무 반갑고 있습니다. 그래서 노, 노 학생한테 더 특히 감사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 굉장히 가깝게 지냈던 사람이 한 분 더 계시는데, 오찬수 형제, 정말 난 브라질 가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인터넷 보니까 미국에 있대요. 네. 그 옆에 지금 사진 찍고 있는 원종미하고 서에서 굉장히 짜장면 먹고 그래 고생 좀 했습니다. 그때. 네, 너무 반갑습니다. 그래 여러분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. 대구 혹시 오시면 저한테 전화만 해주시면 한턱 내겠습니다. 꼭 오십시오. 예.
예, 최연수 동문은 효성약대 학장을 역임했어요. 예, 참.